이렇게 때려쳐도 스매싱을 치더라도 내가 이렇게 모으는 거기 때문에 더 안전한데 이걸 백핸드는 내보내는 거예요, 바깥으로. 그러니까 뭐든지 이것도 그렇고 이것 스톱도 그렇고 짧게를 지키다가 긴 거는 되는데 긴 거 지키다 짧은 건 안 돼요. 저는 이렇게 잡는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좀 회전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네.
사실 지금 제 라켓으로 이제 하면 사실 더 회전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게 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저는 이제 한쪽에 이렇게 깊숙이 빠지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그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
회전 많이 줄 때 이제 아무래도 손목으로 하는데, 손목을 여기서 약간 저는 두껍게 맞춘 다음에 두껍게 이렇게 열어놓고 각을 열어놓고 손목으로 임팩트를 이렇게 회전을 주는 편이거든요.
그럼 약간
근데 저는 치키타 할 때 은근히 많이 안 빼요.
아,
저는 치키타 할 때도 요즘엔 대세가 옆으로 하는 게 아니라 치키타도 앞으로 거는 거라서 앞으로, 예, 치키타 할 때도 여기서 그냥 손목을 뺀 다음에 회전으로 힘 뺐다가 톡 돌리는 느낌이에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 되게 몸 좀 앞에서 잡으시는 거죠? 공 자체를.
네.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는 거랑 뭐 잘못된 건 없어요.
자기의 좀 스타일에 따라서.
네. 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laughs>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아, 좋습니다.
괜찮아요.
네.
<laughs> 저희가 생활체육인들이 궁금해하는 게 선수들이 그립 같은 거 궁금해하잖아요.
네.
엄지를 올려서 백핸드를 하시나요?
예. 포핸드보다는 아무래도 엄지가 올라가는데, 네.
올라가시고, 네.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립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아,
왜 저도 우리나라에서 훈련할 때는 그립이 엄청 중요한 줄 알았는데 국제대회 나가면서 세계 챔피언들 그립을 많이 봤거든요.
네네.
다 완전 다르더라고요.
그냥 사람마다.
예. 뭐 다 틀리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파이르손 선수는 이렇게 잡고 <laughs> 메이제 선수는 이렇게 잡고 마롱 선수는 좀 깊게 이렇게 잡고 감아서, 네.
아, <laughs> 네. 아예 감아서.
장지커 선수는 감는데 약간 빼서 잡고, 그러니까 선수들마다 다 틀리더라고요.
네.
주치하오 선수는 또 까서 이렇게 잡고. 그래서 저는 그립은 그냥 자연스럽게 내두는 편이에요. 아,
근데 대신 각을 좀 두껍게 잡아서 여기서 좀 묻히는 느낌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네.
백은 특히 회전을 더 잘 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포핸드는 안쪽으로 당기기 때문에 컨트롤이 더 잘 돼요. 이렇게 때려쳐도 스매싱을 치더라도 내가 이렇게 모으는 거기 때문에 더 안전한데 이걸 백핸드는 내보내는 거예요. 바깥으로. 그렇기 때문에 포핸드보다는 당연히 컨트롤 부분에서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 스핀을 잘 줘서 떨어뜨려야 한다. 스핀을 잘 줘서 손목으로 호선을 만들어줘야 된다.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마지막 팔로우 스윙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뻗는 선수가 있고 이렇게 막 판진동 선수 같은 경우 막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뻗잖아요. 그거 차이도 사실 의미가 없는 좀.
근데 대부분 이렇게 뻗더라도 결국은 이 스핀을 줘서 다 매기는 건 같은 거예요.
네.
예를 들어 이렇게 치면 불안해, 탁구가. 근데 이렇게 치더라도 스핀이 먹어서 떨어지니까.
그러면 정리하면 결국 스핀을 먹이는 건 내가 손목을 열어서 이런 느낌으로 회전을 줘야 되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치든 이렇게 스핀을 줘야 되는.
예. 그래서 예를 들어 맞백을 하다 보면 이렇게 해버리.
치키타가 저희가 짧은 공이 선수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미리 거의 짧은 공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예측해서 들어가는데 생활체육인들은 의도하던 의도치 않던 약간 긴 서브가 좀 많이 흘러나오잖아요.
네. 네.
치키타를 하고 싶은 로망이 있는데 이거를 내가 먼저 예측하고 들어갔다가 긴 게 나오면 좀 나오면서 보는 게 좀 이득일지 아니면 긴 거를 했다가 짧으면 보고 들어가야 되는지.
예. 예. 정답은 첫 번째.
내가 준비했다가 네.
네, 들어갔다가 잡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짧게나 길게나 섞어서 넣어줘 보세요.
네.
제 몸이 들어갔죠. 몸이 들어가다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잡는 거예요. 네,
일반 민자 커트도 치키타를 할 수가 있나요?
네, 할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준비했다가 안 되면 나오면서 그냥 앞에서 딱 긁어버리는.
네. 그러니까 뭐든지 이것도 그렇고 이것 스톱도 그렇고 짧게를 지키다가 긴 거는 되는데 긴 거 지키다 짧은 건 안 돼요.
그러면 한 가지 더 짧은 거를 하신다고 했는데 지킬 때 약간 스탠스 자체가 좀 멀리서 있다가 짧은 거 예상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거의 붙어 있는 거예요. 되게 라켓에.
아, 그건 상관없어요.
좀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고요.
예, 어떤 선수들은 이렇게 있다가 예, 들어가고 저 같은 경우에 그냥 이러고 있다가 들어가고 그거 상관이 없더라고요.
네, 되게 먼 거잖아요, 맞죠? 네. 붙어 있다가 이렇게 하든지, 붙었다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했어도 어쨌든 일단 짧은 거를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길면 나오는 이런 드라이브.
네. 예. 예.
아, 네.
예를 들어 길게 길게 준비하다가 짧게 오면 이거 안 돼요.
아, 이미 늦어버리니까.
예, 안 돼. 들어와서 스톱을 하든 치키타를 하든 그러면서 길면 뭐 이렇게 탁 잡아내야 되지.
어떻게든 그거는 이렇게 어떻게든 짜야 되는
예, 해야지. 길게 지키다가 길게 걸으려고 해보세요. 이거는 이미 주도권을 완전 뺏게.
늦어버리니까. 아,
그래서 서브 넣고도 마찬가지. 서브 넣고 상대가 예를 들어 아마추어 분들이 뭐지? 짧게 못 놓는 사람, 짧게 상대가 못 놓으면 그냥 길게만 지켜도 돼요.
그냥 지키면 되죠.
예, 길게만 그냥 지켜도 되는데 만약 선수들이랑 하면 선수들 이렇게 짧게 놓잖아요.
이걸 먼저 준비를 하는 거죠.
예, 짧게를 먼저 지켜야 돼.
아,
예, 이렇게 하면 짧게부터. 예. 어택을 해도 그렇고 치키타를 해도 그렇고. 그렇지. 그러다가 이제 짧게 지켜보세요.
네.
짧게 지키다가 이걸 걸어야지.
그럼 이거는 연습을 좀 해야 되는.
이게 예, 예. 제가 해볼게요. 짧게랑 아무데나 넣어줘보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오, 지금 제가 속았어.
<laughs> 제가 잘한 거예요?
<laughs> 예, 잘한. 길게 한 번 더 주는 줄 알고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 네.
예, 붙어 있어요.
네.
그러다가 한 번씩 세게 치려고 하거나 상대가 길게 줄 것 같아.
네. 그냥 노리는 거예요.
예, 아니면은 얘는 짧게를 못 놔.
네.
지금 내 서브를 짧게를 못 놔. 그러면 이렇게 길게 지키는. 저 아무래도 막 선수 아니면은 선수 서브를 짧게 놓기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그냥 길게 지켰다 바로 나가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다가 짧게 오면 그냥 주고 디펜스 하는 거예요.
아,
근데 만약 선수끼리 했을 때는 제가 서브 넣고
이렇게 놔버리니까 짧게를 준비하시는.
이렇게 했겠죠. 예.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겠죠.
아, 네.
<laughs> 그립 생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세계적인 선수들이 다 그립이 틀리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렇게 잡는 편이에요.
포핸드 잡을 때 약간 엄지가 살짝 올라가네요.
포핸드를 이렇게 할 때 좀 깊숙이 잡는 편이에요, 저는.
아니, 아, 네.
그래서 좀 안전한 느낌? 그리고 백핸드 할 때는 이렇게
음,
하고, 근데 치다가 만약에 제가 이렇게 바깥쪽 깔 때 보면 한 번씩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좀 많이 빠져, <laughs> 그립이 빠져 있을 때도 있고, 또 감을 때는 이렇게 깊숙이 잡힐 때도 있고, 저는 그립에 뭐 치다 보면 막 이렇게 빠질 때도 있고 깊숙이 잡을 때도 있고 감을 때도 있고, 그냥 신경을 별로 안 쓰는 편이에요.
네. 네네네. 네.
제가 어떻게 잡든.
아, 네.
근데 대부분 유럽 선수들이 약간 그래요. 그냥 그립에 특별히 신경을 안 써요.
임팩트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는, 네.
예, 그냥 공이 잘 들어가고 공을 임팩트 잘 하고 회전 잘 주고 그런 거에 코스에 신경을 많이 써요.
네.
근데 저도 그런 편인 것 같아요. <laughs>